지금 같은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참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철 음식을 챙겨 먹으면서 건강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개인 위생도 잘 지키면서 밖에서 들어오면 깨끗하게 샤워하고 얼굴도 씻고 손도 깨끗이 씻는답니다. 손발이 참 편이라 시간이 되면 반신욕도 곧잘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 몸을 챙기기에 여념이 없는 요즘 집안에서만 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집 근처를 빠른 걸음으로 걸으며 산책도 하지만 뭔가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나보게 된 유산균 유기농 인증 제품 장대원 네이처 플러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입니다. 프리미엄균 유기농 인증, 오무무첨가 8종 복합균 맛까지 모두 사로잡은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입니다. 평소 먹던 유산균의 맛이 아닌 구수한 곡물 맛이라는 것이 신기하게 느껴졌던 제품인데요. 세계 3대 원료사 균주를 사용해서 화학 첨가물 없이 유기농 부원료 구성을 해서 이 제품은 가루가 잘 날리지 않아서 먹기 좋은 분말로 되어 있어서 먹기 편했습니다. 10포씩 총 3포 30포가 들어있어서 한 달 섭취할 수 있는 양이 들어있는데요. 세계 3대 원료사 균주를 사용했다고 하는 장대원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은 다니스코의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GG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오무 무첨가 제품이라고 하고요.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HPMC 등 이렇게 5가지가 들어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셀사의 프로바이오켓 특허 공법 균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부드럽고 고소한 데다가 남녀노소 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온가족 먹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소한 분말가루 보이시나요? 장대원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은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좀 더 좋았는데요. 보장 균수 범위에서 생균수가 유지되어서 실온 보관이 가능하고 섭취가 아주 편리한 제품입니다. 물만 있으면 어디든지 섭취가 가능한데요. 규칙적인 배변이 어려우시거나 출산을 앞둔 임산부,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거나 잦은 회식으로 장 건강이 걱정되시거나 평소 장 트러블이나 여러 가지 장이 더부룩하셨거나 그런 분들이라면 섭취하셨을 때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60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제약회사 대원제약의 건강식품입니다. 유당 무첨가 제품이고 유기농 부원료가 함유되어 있는 부드럽고 고소한 곡물 맛에 특징이라면 그런 것들이 있는 장대원 네이처 플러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30일치를 섭취하면서 꾸준히 저는 식단도 신경을 쓰고 건강에 대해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는데 자극적이지 않아서 남녀노소 섭취하기 좋은 제품이에요.